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선의 역사 탐험입니다. 오늘 우리는 가슴 답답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한 번쯤은 꿈꿔봤을 법한 정의가 승리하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평생 피땀 흘려 일군 전 재산을 힘있는 사람에게 억울하게 뺏겼는데 경찰서도 법원도 나 몰라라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가슴만 치며 눈물로 밤을 지새우시겠죠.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이백여 년 전 조선시대에는 글 한자 모르는 평민이 나라의 최고 권력자인 임금님을 직접 멈춰 세우고 자신의 억울함을 풀었던 기적 같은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격쟁과 상언이라는 제도 덕분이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흑산도에서 온 김이수라는 사나이와 여종의 신분으로 양반을 이겼던 말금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조상들이 가졌던 놀라운 소통의 지혜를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조선시대라고 하면 우리는 흔히 신분제 사회라는 틀에 갇혀서 백성들이 억울한 일이 있어도 꾹 참고 살았을 거라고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조선은 민본주의, 즉 백성이 국가의 근본이라는 철학을 가진 나라였습니다. 그 철학을 실현하기 위해 만든 상징적인 제도가 바로 여러분도 잘 아시는 태종 때의 신문고였죠. 하지만 이 신문고는 사실 좀 멀었습니다. 북이 궁궐 높은 문루 위에 매달려 있었으니 지방에 사는 백성이 서울까지 올라와서 그 북을 치기란 하늘의 별 따기였거든요. 그래서 등장한 것이 바로 상언과 격쟁입니다. 상언은 글로 써서 올리는 청원이고 격쟁은 왕이 행차할 때 징이나 꽹과리를 쳐서 왕의 이목을 끄는 방식이었습니다. 특히나 정조 대왕 시절에는 이 격쟁이 민심을 읽는 가장 뜨거운 창구였습니다. 정조는 재위 기간 동안 무려 예순여섯 번이나 궁궐 밖으로 나갔고 그 길에서 무려 사천사백여 건의 민원을 직접 처리해 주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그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자, 때는 천칠백구십일 년 일월 십팔 일입니다. 한겨울 추위가 기승을 부리던 그날 정조 대왕의 화려한 어가 행렬이 노량진 배다리를 건너 숭례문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수천 명의 군사가 깃발을 휘날리며 위엄있게 지나가는데 갑자기 정적을 깨는 날카로운 소리가 들려옵니다. 꽹과리 소리였습니다. 꽹, 꽹, 꽹. 삼엄한 경호를 뚫고 한 사내가 어가 앞으로 뛰어듭니다. 호위병들이 깜짝 놀라 창을 겨누며 그를 제압하려던 찰나 정조 대왕이 손을 들어 제지합니다. 멈춰라. 저 백성의 소리를 들어보아야겠다. 행렬이 멈추고 사내는 차가운 바닥에 바짝 엎드립니다.
그의 이름은 김이수, 전남 신안군 흑산도에서 온 이름 없는 백성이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백 년 전 흑산도에서 서울까지 오는 길이 얼마나 험했겠습니까? 망망대해를 배로 건너고 험한 산을 넘어 천리가 넘는 길을 오직 꽹과리 하나 들고 걸어온 겁니다. 김이수가 목숨을 걸고 임금님을 찾아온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흑산도 백성들의 고통을 전하기 위해서였죠. 당시 흑산도 사람들은 있지도 않은 닥나무에 세금을 내야 하는 부당한 수탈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종이의 원료인 닥나무가 섬에 자라지도 않는데 관리들이 세금을 매기니까 미역이나 물고기를 팔아 그 돈을 메꿔야 했던 겁니다. 김이수는 임금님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호소했습니다. 상감마마, 흑산도 백성들이 종이 세금 때문에 말라 죽어가고 있습니다. 제발 저희를 살려주십시오. 정조대왕은 그 자리에서 김이수의 말을 가로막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먼 길을 온 김이수의 정성을 가상히 여겨 친히 하문했죠. 사실 격쟁은 소란을 피운 죄로 일단 곤장을 맞아야 하는 엄격한 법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조는 김이수의 진심을 꿰뚫어 보았습니다. 정조는 그날 밤 창덕궁으로 돌아와서도 김이수의 이야기를 잊지 못하고 일성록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백성에게 이익이 된다면 위에서 조금 손해를 보는 것이 무엇이 아깝겠는가. 이 결국 정조는 흑산도의 부당한 종이 세금을 영구히 폐지하도록 명을 내립니다. 조선의 끝자락 외딴섬의 백성이 나라의 법을 바꾼 것이죠. 김이수가 흑산도로 돌아갔을 때 주민들이 얼마나 기뻐했을지는 짐작이 가시죠. 주민들은 그에게 섬 하나를 통째로 주어 그 수확물로 살게 할 정도로 존경을 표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격쟁과 상언은 단순히 세금 문제만 해결해 준 게 아니었습니다. 우리 어머님, 할머님들 같은 여성들에게도 기회의 창구였습니다. 이번에는 천칠백오십 년경의 기록에 남아있는 여종 말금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말금은 신분은 낮았지만 자기 재산을 지킬 줄 아는 당찬 여인이었습니다. 남편이 죽고 나서 받은 땅을 남편의 친족인 승훈이라는 자가 가로채려고 한 겁니다. 요즘으로 치면 말도 안 되는 재산 탈취 사건이죠. 하지만 말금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관청으로 달려가 수령에게 직접 소송을 걸었습니다. 내가 비록 노비지만 이 땅은 내 남편이 남긴 소중한 재산이다 라고 당당하게 외쳤죠. 당시 조선의 법은 생각보다 촘촘했습니다. 수령은 조사를 시작했고 승훈이 토지 문서를 위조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결국 수령은 양반인 승훈 대신 연호비 말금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조선의 법이 살아있었다는 증거입니다. 격쟁과 상언은 이처럼 여성이나 노비 같은 소외된 계층도 억울함이 있으면 왕이나 수령에게 직접 말할 수 있는 소중한 권리였습니다. 천사백이십이 년 세종대에는 시각장애 여성들이 집단으로 신문고를 쳐서 제도를 바꾼 적도 있고, 천사백구십이 년에는 한 부인이 과거 시험장에 들어가 징을 치며 남편의 억울함을 호소한 적도 있었거든요. 신분제 사회라고 해서 무조건 억압만 있었던 게 아니라 이런 기적 같은 소통의 통로들이 있었던 겁니다. 정조대왕은 왜 이렇게 백성들의 시시콜콜한 하소연에 귀를 기울였을까요? 신하들은 매번 격쟁이 너무 많아져서 나라의 기강이 흔들립니다 라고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정조의 생각은 확고했습니다. 그는 격쟁하는 백성을 보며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달려와 매달리는 것과 같다고 말했습니다. 부모가 자식이 울면 왜 우는지 물어보는 게 당연하듯이 임금인 나도 백성이 울면 그 소리를 들어야 한다는 것이었죠. 정조는 민원이 접수되면 삼 일 안에 반드시 결과를 알려주는 원칙을 세웠습니다. 백성이 답을 기다리며 피가 마르는 일이 없도록 하려는 세심한 배려였죠. 사실 격쟁을 하려면 큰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격쟁은 일단 왕의 행차를 방해한 죄인으로 간주되어 형식적인 곤장을 맞아야 했거든요. 요즘으로 치면 당신 사정은 알겠지만 일단 법질서를 어겼으니 벌은 받고 시작합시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그 곤장 몇 대보다 자신의 억울함을 푸는 것이 더 절박했습니다. 정조는 이런 백성들의 마음을 알았기에 격쟁을 할 수 있는 사안도 넓혀주었습니다. 원래는 죽고 사는 문제나 신분 문제 같은 중대한 일만 가능했는데 정조는 지방 수령의 비리나 세금 수탈 문제도 직접 말하라고 길을 열어준 겁니다. 여기서 잠깐 상언과 격쟁의 차이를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 볼까요? 상언은 글로 쓰는 것이라 주로 글을 아는 양반이나 중인들이 많이 이용했습니다. 하지만 글을 모르는 백성들은 주변의 도움을 받아 상언을 올리기도 했죠. 반면 격쟁은 훨씬 더 드라마틱했습니다. 왕의 행차 길목에서 징이나 꽹과리를 쳐서 왕의 말을 멈추게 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격쟁은 글을 모르는 하층민들이 주로 이용하는 조선판 직통전화였습니다. 추사 김정희 같은 유명한 인물도 유배간 아버지의 억울함을 풀기 위해 직접 격쟁에 나선 적이 있다고 하니 이 제도가 얼마나 사회 전체에 깊숙이 뿌리내려 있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정조의 이런 소통 정치는 오늘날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인 일성록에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정조는 자기가 한 일뿐만 아니라 백성들이 자기에게 와서 무슨 말을 했는지, 자기가 어떻게 답했는지를 매일매일 기록하게 했습니다. 오늘 한강 배다리에서 만난 누구는 이런 사정이 있더라, 수원 화성에서 만난 노인은 이런 고통이 있더라 하는 기록들이 이천삼백여 권의 방대한 분량 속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이 기록들은 이백 년이 지난 지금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진정한 리더십은 백성의 가장 낮은 목소리부터 듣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말이죠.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어떠셨나요? 흑산도의 김이수부터 연호비 말금까지 그들이 든 것은 낡은 꽹과리와 위조되지 않은 진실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소리가 왕의 마음을 움직이고 나라의 법을 바꿨습니다. 말하기가 어려운 것이 아니라 듣기가 어려운 것이다 라고 했던 김이수의 말은 오늘날을 사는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줍니다. 소통이 막히면 오해가 생기고 오해가 쌓이면 병이 되지만 소통이 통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조선시대 우리 조상들이 보여준 이 위대한 소통의 기적이 오늘을 사는 우리 사회에도 가득하기를 빌어봅니다. 오늘 준비한 이 격쟁과 상언의 기적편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로운 삶의 방식을 더 많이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 흥미롭고 가슴 따뜻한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선의 역사 탐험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